창세기 사십구 장은 일반적으로 야곱이 열두 아들들에게 축복을 하는 축복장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보면 조금 다른 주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야곱도 아들들이 후일에 당할 일에 대해서 이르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축복과는 좀 거리가 멉니다. 하지만 첫째 아들 루벤부터 넷째 아들 유다까지 이들에게 한 말들을 보면 야곱이 어떤 축복을 해주거나 미래에 대한 일을 하는 그 예언만이 아니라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르우벤은 야곱의 첫째 아들이기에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뭐 첫째라는 그 특수성을 얘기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물의 끓음 같았은즉 그 탁월이 탁월이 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탁월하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어떤 뭐 능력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걸까요? 예, 그것은 아닙니다. 바로 장자의 계보, 장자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르우벤은 장자이기 때문에 가장 탁월하다, 다시 말하면 가장 우선순위에 있었습니다. 장자를 받을 수 있는, 하지만 탁월하지 못한다, 장자가 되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르우벤은 장자이면서도 장자의 계보를 잇지 못하는 걸까요? 본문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후반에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다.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다. 사실 딱 한 번 나오는 실수인데요. 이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장자의 계보를 잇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한 번의 실수가 보통 실수는 아니었습니다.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께는 엄청난 범죄였습니다. 자, 자신을 낳아주진 않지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버지의 침상이라는 얘기는 아버지의 아내를 더럽혔다라는 의미입니다. 야곱의 아내이면서, 그러니까 자기 피부, 자기를 직접 낳아준 어머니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버지의 아내인 그 어머니를 지금 성적으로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물의 끓음 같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을 물의 끓음이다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끓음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음탕하다, 경박하다라는 뜻입니다. 르우벤이 어떠한 충동적이어서 충동적으로 지금 어머니를 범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르우벤은 좀 음탕하고 좀 경박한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은 처음에는 아무렇지도 않죠. 그대로 평온하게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막 요동치면서 끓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남자는 성적인 면에서 보면 물의 끓음 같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철저하게 사전에 계획된 사이코패스 같은 범죄를 저지른 사람도 있기는 하지만 그거는 소수에 불과하고요. 대부분은 갑작스런 충동에 의해서 이 성적인 범죄를 저지른 경우가 많습니다. 성적인 범죄가 모르는 사람 사이보다는 아는 사람에게서 많이 일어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참 의미 있는 표현 같습니다. 물의 끓음. 문제는 성범죄의 대상이 누구이냐입니다. 르우벤의 지금 성범죄의 대상은 다른 사람도 아닌 어머니였습니다. 아무리 물에 끓은 같고 아무리 어떤 젊은 혈기 때문에 그랬다 할지라도 친족, 그것도 어머니를, 어머니에게 성범죄를 일으키는 것은 조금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과거나 지, 지금이나 이 친족 성범죄는 천륜을 저버린 패륜적인 행동이다라고 우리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르우벤의 범죄는 이제 율법이 생기기 이전의 범죄이긴 하는데요. 이스라엘의 율법이 생긴 이후에 이 르우벤이 한 행동에 대한 죄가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때 기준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율법의 기준으로 따지면 르우벤의 이 성범죄는 돌로 쳐서 죽일 수 있는 범죄였습니다. 그만큼 심각하게 생각하는 범죄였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르우벤을 통해서 장자의 계보를 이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장자의 계보가 아니더라도 성경은 성적인 범죄에 대해서는 굉장히 단호하고 엄중하게 처벌 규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율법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만큼 성적인 범죄는 아무리 충동에서 비롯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들은 이 성범죄에 대해서는 굉장히 민감하고 주의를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약에서도 세 가지 이 욕심, 세 가지 유혹을 말씀하실 때에 육체의 정욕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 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가, 우리 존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사실을 잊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이 육체의 정욕을 잘 조절하고 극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루벤이 장자의 계보를 잇지 못했다면 이제 야곱처럼 둘째 아들이 계보를 이어야 하지만 둘째 아들 그리고 셋째 아들이었던 시몬과 레위 역시 장자의 계보를 잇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몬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야곱은 이제 그들 두 사람의 칼은 폭력의 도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이미 창세기에서 살펴봤던, 창세기 삼십사 장에서 살펴봤던 누이 디나의 사건을 설명하는 본문입니다. 디나가 세겜에서 성폭행을 당했을 때에 시몬과 레위는 겉으로는 서로 이제 결혼을 시키자라고 했지만 감히 하나님과의 어떤 언약을 맺는 할례를 이용해서 세겜 사람들을 전부 살인을 했고, 또 살인만이 아니라 그들의 모든 것을 약탈하고 부녀자까지도 약탈했던 사람이 바로 시몬과 레위였습니다. 비록 레위는 후에 제사장과 이제 레위 지파로 성막과 성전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룩한 지파가 되지만 자신들이 한 행동에 대한 죄의 값은 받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죄를 용서하시지만 그냥 아무 조건도 없이 그냥 묵과하신다는 개념은 아닙니다. 용서는 하시지만 내가 한 행동에 대한 심판은 받아야 됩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야곱은 시몬과 레위가 휘두른 그 폭력의 대가로 하나님의 노여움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후에 가나안에서 땅을 분배할 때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 민수기를 좀 몇 군데 찾아볼게요. 민수기 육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잘 이제 기억해 보세요. 시므온이 나중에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에 인구수를 셌는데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습니다. 당시 가나안 땅을 분배했던 기준이 뭐냐면 인구의 숫자였습니다. 인구가 많은, 많은 만큼 더 많은 땅을 차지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므온 지파는 이만 이천이백 명을 기록합니다. 이 구절만 보면 다른 지파가 몇 명인지 모르니까 비교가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지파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민수기 육 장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는 르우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자, 첫째 아들이었던 르우벤 지파는 시므온 지파보다도 두 배나 더 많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나 되었었습니다. 시므온은 르우벤의 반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르우벤 지파만이 아니라 유다 지파와 비교하면 더 초라해집니다. 우리 육 장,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칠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예, 유다는 칠만 육천오백 명이었습니다. 시므온의 세 배에 해당됩니다. 그렇다면 또 궁금해지죠. 시므온은 그런데 레위 지파는 몇 명이나 되었을까요? 민수기 육 장 육십이 절에 보면 레위 지파의 수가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이만 삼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레위 지파는 몇 명이요? 이만 삼천 명입니다. 시므온 지파와 비슷합니다. 물론 레위 지파는 어차피 기업이었기 때문에 상관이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시므온 지파나 레위 지파나 가장 적은 지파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더 문제는 시므온 지파입니다. 인구수만 적은 게 아니고요. 나중에 이제 여호수아를 보면 시므온 지파가 땅을 분배받을 때 모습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십구 장 일 절입니다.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들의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무슨 말이죠? 자신의 땅을 분배받지를 못하고요. 유다 지파에서, 유다가 이미 분배받은 데서 얻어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참 시므온 지파는 레위는 비교할 수 없어요. 어차피 기업이 없기 때문에 레위는 상관이 없지만 시므온 지파는 이 창세기 사십구 장에 기록된 그대로 안타깝게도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서 저주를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를 향해 예언한 내용 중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흩어지게 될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이것은 레위 지파에게서 일어납니다. 예언 그대로 레위 지파는 모여서 살지를 못합니다. 물론 이제 하나님께 봉사하는 그런 레위 지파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열두 지파에 흩어져서 살게 됩니다. 어떤 선한 목적이라도 폭력은 옳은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폭력을 허용하신 적이 없습니다. 또한 죄의 보응은 하나님의 몫이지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시몬과 레위처럼 자신들이 복수를 해버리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것과 동일한 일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판단하면서 우리가 폭력으로 내가 징계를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오늘 이 시몬과 레위의 예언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에 따라서 루벤이 첫째 아들로 태어났지만 장자의 계보, 장자권을 받지 못하는 그 이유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루벤은 물의 끓음 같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자신의 어떤 정욕을 이기지 못하고 어머니, 뭐 당시나 지금이나 이것은 있을 수 없는 패륜적인 행동이었는데 루벤은 그 성적인 범죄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그 영화로운 장자의 계보, 장자권을 받지 못하게 되는 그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소망합니다. 저희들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인식을 우리가 절대 놓지 않고 아버지 앞에 어떠한 그런 범죄들도, 성적인 범죄들도 우리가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시몬과 레위의 모습을 통해서 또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용서를 받고 또 이렇게 지파를 다 분배를 받긴 받았지만 시몬과 레위는 자신들이 폭력을 행했던 그 죄가를 이 기업을 분배를 받을 때 그대로 고스란히 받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예언하신 그대로 인구수도 많지 않았고 또 흩어져서 살게 되는 그 결과가 후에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만큼 우리가 죄악을 저지르는, 저지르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물론 하나님 다 용서해 주시지만 그 용서는 하나님의 용서이지 우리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이 따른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항상 깨어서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